우리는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정말 알 수 없습니다. 만약 이 전쟁이 끝나지 않고 계속된다면 대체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미 우리 삶 깊숙이 파고든 이 전쟁의 어두운 그림자는 과연 우리의 삶 어디까지 드리워져 있으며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미래를 갉아먹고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단순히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두 국가의 충돌 정도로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전쟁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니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에너지 가격의 등락부터 식료품 물가 변동, 나아가 전 세계 경제의 불안정성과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 문제에까지 이 전쟁은 실로 직접적이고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쟁이 어떻게 시작되고 왜 끝나지 않는지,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위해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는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다가올 미래를 예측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마주한 현실적인 불안감의 근원을 깊이 들여다보고 함께 해답을 찾아보는 의미 있는 여정을 떠나볼까 합니다. 이 전쟁은 벌써 2년을 훌쩍 넘겼습니다. 처음에는 단기전이 될 것이라는 예측도 많았지만 지금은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가 멈춰버린 듯 지루하고도 잔혹한 고착 상태에 빠져들었죠. 양측 모두 엄청난 자원과 병력을 끊임없이 쏟아붓는 소모전 양상으로 접어들면서 전선은 꼼짝없이 굳어진 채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포격과 공격 속에서 병사들의 희생은 물론 민간인들의 고통 또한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유럽의 빵 바구니라고 불릴 정도로 비옥한 토지를 자랑했으니까요. 하지만 전쟁으로 인해 광활한 농경지는 파괴되고 흑해 항로를 통한 곡물 수출은 사실상 마비 상태에 놓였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 곡물 가격이 치솟고 특히 식량 수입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가난한 개발도상국들에게는 생존을 위협하는 심각한 식량난이라는 비극으로 다가왔죠. 굶주림은 전쟁의 또 다른 얼굴이 되어 인류의 기본적인 삶마저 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멀리 떨어진 곡창지대의 파괴가 우리 밥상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특정 지역의 원유 공급 불안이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을 요동치게 만드는 현실 말입니다. 이렇게 전쟁은 단순한 무력 충돌을 넘어 우리 모두의 일상과 경제, 그리고 미래에까지 깊숙이 침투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그림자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찾아야 할까요?
끝나지 않는 전쟁이 드리운 어두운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멀리 떨어진 곡창지대의 파괴가 우리 밥상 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특정 지역의 원유 공급 불안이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을 요동치게 만드는 현실 말입니다. 이렇게 전쟁은 단순한 무력 충돌을 넘어 우리 모두의 일상과 경제, 그리고 미래에까지 깊숙이 침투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그림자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찾아야 할까요? 끝나지 않는 전쟁이 드리운 어두운 현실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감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전쟁이 지금처럼 끝나지 않는다면 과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우리는 이미 그 비극적인 상상력을 동원할 수밖에 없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미 우리 삶의 곳곳에 스며든 이 전쟁의 어두운 그림자는 대체 어디까지 뻗어나갈까요? 지금 우크라이나에서는 끝을 알 수 없는 소모전의 양상이 짙어지고 있죠. 전선은 마치 얼어붙은 강물처럼 고착화되어 한 발짝 전진을 위해 엄청난 대가를 치러야 하는 참혹한 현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과거의 참호전처럼 병사들은 끝없는 포격 속에 숨죽이고 지쳐가는 몸을 이끌고 싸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화된 전투는 막대한 인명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소중한 생명들이 무의미하게 쓰러져갔고 가족들은 사랑하는 이를 잃는 아픔을 겪어야 했습니다. 단순히 전사자 수치로만 파악할 수 없는 한 국가의 미래를 짊어져야 할 젊은 세대가 사라지고 수많은 민간인이 피난길에 오르거나 폐허가 된 도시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마리우폴이나 바흐무트 같은 도시들이 전쟁의 상흔으로 깊게 패인 채 잿더미가 되어가는 모습은 전쟁이 얼마나 잔혹한 비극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고 모든 것을 빼앗긴 채 떠도는 사람들의 행렬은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는 전쟁의 또 다른 얼굴인 것이죠. 경제적 손실 또한 상상 이상입니다. 전쟁으로 파괴된 인프라를 재건하는 데만 해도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 것이고, 이는 한 국가의 경제를 뿌리째 흔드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 각국에서는 에너지 가격과 물가 지수가 끝없이 치솟아 가계 경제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원유 공급의 불안정은 자동차 연료통을 채우는 비용을 비싸게 만들고, 파괴된 곡창지대와 막힌 항로는 우리 식탁 물가를 불안하게 만들며 전 세계를 인플레이션의 늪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멀고 먼 전쟁터의 이야기인 동시에 바로 우리 옆의 현실이기도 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 비극을 멈출 방법은 없는 걸까요? 왜 이 전쟁은 끝나지 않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각국의 복잡한 이해관계와 외교적 난관이라는 거대한 딜레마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먼저 전쟁의 당사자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양측은 협상 테이블에 앉기조차 어려운 극명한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자신들이 점령한 영토를 결코 포기할 수 없다는 완고한 태도를 고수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빼앗긴 영토와 주권을 반드시 되찾겠다는 강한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한쪽은 영토적 야심을, 다른 한쪽은 생존과 자유를 걸고 있기에 서로 한치의 양보도 없는 팽팽한 대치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마치 서로 다른 방향으로 달리는 기차처럼 평행선을 달리는 두 나라의 입장은 종전의 길을 더욱 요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서방 국가들의 지원 역시 복잡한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자유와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막대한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지만 이러한 지원은 서방 국가들에게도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물론 자칫 러시아와의 직접적인 충돌로 이어질 수 있다는 확전의 위험까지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일부 국가에서는 전쟁 장기화에 따른 피로감과 지원의 정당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기도 합니다. 국제회의장에서 각국 정상들의 굳은 표정은 이러한 복잡한 심경을 대변하는 듯 보입니다. 중국과 같은 비서방 국가들의 스탠스 또한 종전의 딜레마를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서방과의 경제적 관계를 완전히 끊을 수 없는 이른바 줄타기 외교를 펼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중립을 표방하지만 러시아에 대한 은밀한 지지 의사를 보이면서 국제사회의 복잡한 역학 관계를 더욱 꼬이게 만들고 있죠. 이러한 비서방 국가들의 복합적인 이해관계는 종전으로 가는 길목에 또 다른 장애물로 작용하며 답답함과 긴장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쟁을 둘러싼 각국의 입장은 마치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얽혀 어느 한쪽의 힘만으로는 쉽게 끊어낼 수 없는 난관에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전쟁을 둘러싼 각국의 입장은 마치 거미줄처럼 복잡하게 얽혀 어느 한쪽의 힘만으로는 쉽게 끊어낼 수 없는 난관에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팽팽한 대결과 얽히고 설킨 이해관계 속에서 과연 전쟁은 어떤 형태로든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만약 그렇다면 그 이후의 세계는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까요? 우리는 이제 이 질문에 대한 여러 미래 시나리오들을 함께 그려보며 그 안에서 새로운 국제 질서의 윤곽을 가늠해 봐야 할 때입니다. 전쟁이 끝나는 방식은 여러 가지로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어쩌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서로의 주장을 굽히지 않은 채 길고 긴 휴전 상태에 돌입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는 마치 한반도의 비무장지대처럼 물리적 충돌은 멈추지만 긴장감은 계속해서 감도는 차가운 평화를 의미할지도 모릅니다. 혹은 러시아가 점령한 일부 영토를 사실상 확보하며 부분적인 승리를 선언하고 우크라이나는 서방의 지원을 등에 업고 재건에 힘쓰며 언젠가 영토 수복을 꿈꾸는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 없을 겁니다. 반대로 우크라이나가 강력한 반격으로 잃었던 땅을 되찾고 러시아는 상당한 정치적, 경제적 타격을 입으며 물러나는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겠죠. 이 모든 시나리오들은 단순히 전쟁의 승패를 넘어 전 세계의 안보와 경제, 그리고 지정학적 판도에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국경선이 새롭게 그려진다면 이는 단순히 선 하나를 고치는 것을 넘어 새로운 권력 구도와 동맹 관계를 형성하게 될 겁니다. 첨단 무기 개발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테고 유엔 안보리 같은 국제기구의 역할과 위상 또한 재정립을 요구받을지 모릅니다. 특히 한반도처럼 여전히 분단의 아픔을 겪는 국가들에게는 이번 전쟁의 종전 방식이 미래의 안보 전략과 대외 관계에 깊은 시사점을 던져줄 겁니다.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작은 나라들이 어떻게 생존하고 평화를 지켜낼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될지도 모르죠. 이처럼 전쟁의 끝은 또 다른 시작을 예고하며 우리는 그 시작을 어떻게 맞이할지 미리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총성이 멈춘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닐 겁니다. 진정한 평화란 무엇일까요? 과연 전쟁의 상처를 딛고 일어서는 것이 가능할까요? 폐허가 된 도시들이 다시 일어서고 피난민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희망을 이야기하는 모습은 분명 우리가 꿈꾸는 평화의 한 단면일 겁니다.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가 날아오르고 올리브 가지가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하듯 전쟁이 남긴 깊은 상흔 위에서 인류가 함께 재건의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겁니다. 전쟁 기념비 앞에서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역사에서 교훈을 얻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 전쟁은 단순한 영토 분쟁을 넘어 21세기 국제 질서의 근간을 흔들고 인류의 보편적 가치와 평화의 의미를 다시 묻는 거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종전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니라 더 큰 평화를 위한 새로운 시작이며 그 시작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고민해야 할까요? 전쟁의 상흔 속에서도 미래의 평화를 위한 인류의 굳건한 의지와 끊임없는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이 비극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이들이 밝게 웃고 평화 시위대가 목소리를 높이는 모습은 평화가 결코 저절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적극적인 참여와 실천을 통해 이뤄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머나먼 종전의 길 위에서 우리는 단지 관망자가 아니라 평화의 의미를 끊임없이 되묻고 실천해야 할 책임 있는 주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전쟁이 남긴 상처와 교훈 속에서 진정한 평화는 단순히 무기가 멈추는 것을 넘어 인류의 연대와 지혜로움 속에 있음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